르 파스텔 그 식당 식당 이름이. 오케이, 그 지금은 프랑스 파리 스타일 식당 비스트로 비스트로 비스트로에서 어, 점심 먹을 거예요. 그 이 식당에서 진짜 프랑스 스타일, 진짜 프랑스 패션. 프랑스에 가면 프랑스 맥주만 마셔요. 아마 알레프 벨기 벨기 맥주 그냥 매일 매일 프랑스 맥주 마셔요. 천육백육십사 한국에서 있어요. 어, 화이트, blanche 있어요. Blanche만 있어요. 이거는 더 맛있어요. 제일 제일 맛있어요, 진짜. 어, 뭐 먹을 거예요? 아마 소, 소고기하고 아, 감자, 프랑스 French fries 아마 어, 프랑스 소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잘 먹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소스 할 거예요. 음, 맛있는 것 같아요. 또 이거는 스테이크. 진짜 프랑스 스타일 아니요, 그냥 스테이크, 스테이크 potatoes, 감자. 그냥 뭐 재밌어요? 그 프랑스 사람 항상 머스타드 먹고 싶어요. 여기 테이블 위에 머스타드 있었어요. 작은 작은 머스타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 똑같아요. 비슷, 비슷해요. 아마 쌈장. 한국 사람, 한국에서 아마 한국에서 한국 사람 쌈장 먹어요. 프랑스에서 머스타드. 아마 진짜 진짜 아마 진짜 진짜 매워요. 이렇게. 네. 오, 네. 또 매워. 또 매워요. 이렇게 스테이크 스테이크 쓰면 이렇게 그 두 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 베르네즈 소스 있어요. 프랑스 프랑스 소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음. 어, 다른 스타일 머스타드. 프랑스 스타일 머스타드 많이 먹어요. 매운 머스타드 진짜 좋아요. 제일 좋아요. 이렇게. 음. 머스타드하고 같이 진짜 맛있, 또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요. 저 제 고향에서 머스타드 썼어요. 아마 팬 많으면 머스타드 좋을 거예요. 아마.
참 진짜 그 프랑스의 소고기 진- 소, 소고기 진짜 맛있어요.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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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서 제일 제일 맛있어요. 어, 그다음에 뭐예요? 한국인 한국이 소고기 아 몰라요. 진짜 머스타드하고 같이 진짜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요. 여기 음, 감자 소스 안에 이렇게 어, 아 정말 맛있네요. 음, 대박. 음, 입 안에 소스 많이 있으면 맥주 필요해요. 우리 같이 로맨틱 음식 있어요. <laughs> 아, 아, 프랑스 식당에서 빵 항상 있어요. 빵 없으면 있어요. 왜, 왜, 어, 테이블 위에 빵 없어요? 빵 주세요, 빵 주세요. 항상 있어요. 아, 그, 그 아마 어, 칼 필요 없어요. 이렇게 프랑스 사람 먹- 먹으면 이렇게 해. 아, 어? 네, 사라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또 쉬워요. 진짜 또 쉬워요. 이거? 음, 이렇게. 어? 머스타드? 음, 음, 음. 오, 어, 매워. 어. 야, 지금은 음식 없어요. 다 더 먹었어요. 이렇게 빵 있어요. 이렇게 칼. 음, 음, 기름. 이렇게.
음? 뭐, 또 없어요? 야, 소스 때문에 프랑스 사람 항상 이렇게. 항상 이렇게. 소스 맛이, 맛있었어요? 이렇게. 음, 음, 진짜 맛있어요. 빵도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음. 네. 지금 이렇게 있어요. 진짜 식당에서 이렇게 할 수 없어요. 진짜 프랑, 프랑스에서 식당에서 이렇게 하면 아마 저 식당 사람 이렇게 생각해요. 이 사람 돈 없어요. 다 클린. 어, 세탁했어요. 맛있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그, 두 사람 삼십육 유로. 이거는 진짜 맛있어요. 프랑스 캔디. 사, 사탕, 프랑스 사탕. 아마 한국에서 이거는 두 명, 어, 맥주 두, 두 잔, 아마 오만 원, 육만 원? 여기에서 비스트로에서 어, 사만 원, 사, 사만 이천 원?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파리에서 작은 길이 많이 있어요. 어, 작은 길이에서 저 아마 싼, 싼 식당 찾을 수 있어요. 그 아마 싼 가게에서 찾을 수 있어요. 그, 음, 더 좋아요. 어, 이 장소 이름이 필요하면 코멘트, 코멘트 해야 돼요. 잘 먹었습니다.